안녕하세요. 오늘은 임플란트 수술하신 분들을 위한 임플란트 수술 후 주의사항이랑 그리고 궁금하신 사항들을 정리해서 모아봤는데요. 첫 번째 이제 주의사항 설명드리면, 이제 수술 후에 거즈를 물게 되잖아요. 거즈는 이제 지혈을 하도록 도와주는 효과가 있는데요. 거즈를 지그시 물고 계시고 최소 두 시간 정도는 있어 주셔야 지혈이 잘 됩니다. 그리고 지혈이 어느 정도 된 것 같다고 하더라도 밤에 누웠을 때 다시 이제 피가 나는 경우가 있거든요. 혈압도 오르고 잠을 잘 수 없는 경우가 간혹 생기는데, 이럴 때는 거즈를 다시 새로 사서 물고 계시는 게 좋고요. 가능하면 지혈이 어느 정도 된 상태에서 주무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침이 계속 나올 수 있는데, 침을 계속 뱉게 되면은 지혈이 안 되고 계속 피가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소량인 경우에는 삼켜주시는 게 좋고요. 입안에서 피가 많이 나는 것처럼 느껴지더라도 대부분의 경우에는 침이랑 피가 섞여서 많이 나는 것처럼 보이지만 실제로는 피가 많이 나는 경우는 드물기 때문에 거즈만 잘 물고 계시면 지혈이 안 돼서 문제가 생기는 경우는 드물기 때문에 이것만 잘 유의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하루 이틀 지났을 때 임플란트 수술한 주변으로 혈병이 형성이 되면서 피가 멎게 되는데, 피가 멎은 것처럼 보이더라도 우리가 식사를 하거나 물을 마실 때 혈병이 떨어지면서 다시 피가 나오는 경우가 있거든요. 이런 경우에는 너무 놀라실 필요는 없고, 다시 혈병이 생기면은 다시 지혈이 되기 때문에 크게 문제는 생기지 않는다고 할 수 있습니다. 수술 후에 이제 발치할 때도 마찬가지지만 하루 이틀 정도는 붓기를 감소시키기 위해서 냉찜질을 해주시는 것이 좋고, 보통 그 다음날에 소독을 하러 오시기 때문에 소독하러 오고 이튿날부터는 치유를 빠르게 도와주기 위해서 따뜻한 찜질 같은 걸 해주시는 것이 치유에 도움이 됩니다. 보통 통증 같은 경우에는 하루 정도는 이제 사람에 따라서 통증이 심한 경우도 있고 좀 덜한 경우도 있지만 이, 삼 일 정도 통증이 심했다가 이, 삼 일 이후부터는 서서히 감소하는 게 보통이기 때문에 너무 걱정하실 필요는 없지만, 이, 삼 일 이후가 지났는데도 지속적으로 통증이 나타나거나 문제가 있다고 판단이 들면은 그 이후에도 치과에 내원하셔서 검사를 해보는 게 좋을 것 같고요. 마취를 하고 수술을 하기 때문에 수술이 끝나고 얼마 지나지 않아서 마취가 풀리는 경우가 있는데, 이럴 경우에 통증이 시작이 되거든요. 약은 수술 끝나고 나서 가능하면 바로 드셔주시는 것이 통증에 도움이 됩니다. 일반적으로는 처방해드린 약으로 통증이 조절이 되지만 통증이 심한 경우가 나타날 수 있는데, 이런 경우에는 시중에 파는 타이레놀을 추가로 드시는 것이 도움이 됩니다. 식사하실 때는 보통 이제 실밥을 일주일 정도 뒤에 빼게 되는데, 일주일 정도까지는 가능하면 반대쪽으로 식사를 해주시는 게 좋고요. 일주일 정도 이상 지났을 때는 양쪽으로 식사를 해주셔도 되지만 경우에 따라서 식사를 조심해야 될 케이스가 있는데, 임플란트 수술 같은 경우에는 처음에 이제 이렇게 뿌리를 심는 거를 임플란트 수술이라고 하고, 그 다음에 잇몸 위쪽으로 이렇게 연결시켜서 잇몸 위로 이제 잇몸 모양이 형성되도록 하는 거를 이 차 수술이라고 합니다. 근데 요즘에는 이 뼈랑 임플란트랑 고정이 잘 나오면 임플란트를 심고 그 위에 이제 healing abutment라고 하는 잇몸 모양을 만들어주는 걸 같이 연결하게 되는데, 엑스레이 상으로 보시면은 임플란트 뿌리 위쪽으로 healing abutment가 연결된 형태로 마무리하게 되고요. 이런 경우에는 잇몸이 일주일 뒤에 아물게 되면 잇몸 위쪽으로 이 healing abutment가 노출이 되기 때문에 그쪽으로 식사를 아예 못 하시는 건 아니지만 아무래도 식사를 하실 때 이쪽 이제 치아가 아니라 안쪽 잇몸 쪽으로 딱딱한 게 뭐 씹힌다든지 뭐 무리가 가해진다든지 이런 거는 조금 유의해 주시면서 식사를 해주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이게 연결이 안 되고 만약에 뼈가 약해서 고정이 잘 안 나온 경우에는 그냥 이게 없이 임플란트 픽스처만 심어 놓고 묻어 놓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이런 경우에는 대체로 어, 일주일 뒤에 실밥을 빼고 나서는 식사를 그냥 편하게 하셔도 상관은 없습니다. 그리고 이제 상악동 거상술이라고 하는 임플란트 수술을 동반해서 하는 경우에는 조금 주의해 주실 게 더 있는데요. 우리가 상악동 거상이라는 거는 비강 코 안쪽 부위랑 이 안쪽 상악동 부분이 다 연결이 돼 있기 때문에 상악동을 들어 올려서 임플란트를 하고 나서 코에 이제 피가 나는 경우가 간혹 있거든요. 일반적으로 피가 너무 심하게 나는 수준이 아니면 정상적인 경우이기 때문에 너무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것 같고, 코에서 뭔가 분비물이 나온다고 해서 심하게 코를 풀거나 코에다 큰 압력을 주게 되면 상악동 거상한 부분이 간혹 이제 터지는 경우가 있어서 뼈 이식한 게 오염이 될 수 있기 때문에 가능하면 코는 풀지 않고 가볍게 이제 닦아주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상악동 거상을 하게 되면 안쪽이 부어오르고 우리가 축농증 증상이랑 비슷한 증상이 일시적으로 나타날 수 있는데, 이런 거는 보통 약 처방을 같이 하기 때문에 일주일 정도 지나면 보통 좋아지는 게 정상이지만, 일주일 이상 축농증 증상이 지속된다든지 안쪽에 코 주변으로 이제 관자놀이 쪽으로 불편한 증상이 계속 나타나면 혹시나 이제 감염의 위험성이나 상악동의 염증이 생겼을 수 있기 때문에 반드시 치과에 내원하셔서 검사를 받아보셔야 합니다. 그리고 일반적으로는 다 아시겠지만 수술하고 일주일 정도는 최소한 이제 흡연이나 음주는 절대 금기해 주시는 게 좋고요. 그 이후에도 뭐 한 달, 두 달 정도는 피해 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보통은 임플란트 수술을 하고 삼 개월, 사 개월 정도 뒤에 이렇게 연결된 healing abutment를 빼고 이제 보철을 연결을 하게 되는데, 보철을 연결하는 과정까지 삼, 사 개월 정도 소요되는 동안 혹시나 그 부분이 불편하거나 아니면 잇몸 위쪽으로 연결되어 있는 이 healing abutment가 흔들리거나 빠지는 느낌이 든다면 치과에서 검사를 받아보시는 것이 좋고요. 이상이 없다면 삼 개월, 사 개월 체크 때 내원하셔서 보철을 바로 진행하시면 됩니다.
임플란트 수술하시는 분들은 이제 뭐 이를 뺄 때보다 더 긴장하고 걱정을 많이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일반적으로 이제 하는 임플란트 수술은 어떻게 보면 발치나 다른 수술에 비해 간단한 경우가 더 많기 때문에 너무 긴장 안 하셔도 되고, 수술 후에 이제 긴장이 풀릴 수 있기 때문에 이런 주의사항 같은 걸 잘 숙지하셔서 잘 지켜주시면 임플란트 완성 때까지 크게 문제 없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